가서 찾아 친구.
<laughs>
가서 찾아 친구. 연못 파이팅!
아니 이거 걷는 소리 뭐야? 이번에는 게코의 무한 스킬, 무한 크레딧. 맵을 굉장히 좁아가지고 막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는 그런 곳으로 맵을 정해주시면 되고.
로투스랑 프랙처를 한 게 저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해왔거든요. 이기고 싶어서.
오,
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플랜 3?
플랜 3은 없습니다, 사실.
<laughs> 어센트 아니면 바인드도 나쁘지 않고.
어센트 하겠습니다.
어센트? 오케이! 적팀은 그 피스톨 라운드 있잖아요. 그때는 800 크레딧에 맞게 구매를 해주세요. 그거 이외에는 밴달 팬텀. 오딘이랑 오퍼는 비싸잖아요. 하나만 써주세요. 한 번. 하나만 한 번씩. 브론즈 팀은 스킬 사용 불가. 그리고 이제 수비할 때는 원하시는 사이트를 매 라운드마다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브론즈 팀이 그 사이트로만 갈 거예요. 근데 조건이 뭐냐? CT로 돌아오면 안 돼서 미드나 메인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센트 A 사이트다. 그러면은
mid to A나 그냥 A rush밖에 못 온다.
예, 그러니까 문 쪽으로 오거나 아니면은 메인으로 오거나.
에이, 그럼 쉽네.
<laughs> 오케이.
이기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이길게요.
자, 무한 스킬 괴물 게코 MT 갑니다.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봇 준비 완료. 요동봇이 잡았어.
아, 이거 무한궁 쓰면은 계속 못 움직이겠네.
지옥. 지원봇 달려. 가서 찾아. 지원봇이 당했어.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 달려.
와! 와! <laughs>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미드 4명?
지원봇 파이팅! 쓸어버려 폭파봇! 가라 폭파봇! 처치 완료! 날아라!
와! 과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양쪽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자, 날아가!
와! 아, 게코 무한 스킬 진짜 힘든데? 이 펫들이 큰 도움이 안 되는데?
그냥 좋게 말로 하면 안 되나? 기절봇 출동! 잘가! 자, 날아가! 아, 기절봇이 당했어. 날아라 기절봇! 지원봇 달려!
아, 벌써?
와.
아,
<laughs> 상대는 5명이에요. 5명. 다 파악이 될 때까지는 계속 의심을 해야 돼.
쓸어버려 폭파봇! 가서 찾아 친구!
<laughs> 뛰어간다, 뛰어간다.
지원봇 달려! 기절봇! 가서 찾아 친구!
와.
존나 빡세다 진짜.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 달려! 가서 찾아 친구! 지원봇 파이팅!
<laughs> 저게 뭔데?
지원봇 달려!
잡았다. 기절봇 대상화. 날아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기절봇 출동.
아직 안 나왔고 빰드랍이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날아라 기절봇.
와, 너무 빨랐다. 아, 아깝다. 진짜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진짜 말안돼.
아,
지원봇 달려. 가서 찾아 친구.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 달려.
<laughs> 저 진탕이 세긴 하다.
저런 여기 날아라. 저기 누가 있어? 세 명 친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와.
와, 오히려 스킬이 독이 된 것 같은데?
기절봇 출동. 기절봇이 당했다. 간다. 요동봇 준비. 요동봇이 잡았어. 날아라 기절봇.
오, 나이스였다.
지원봇 달려.
야, 지원봇의 어그로.
적군이 한 명
피가 6이에요, 이제. 저 과연 1대1 상황?
다시 간다. 요동봇 준비.
걸렸다! <laughs> 아, 궁이 진짜 세긴 하네.
집에나 있지 그랬어. 폭파봇 지옥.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봇 준비 완료. 요동봇이 잡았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미쳤어. 자, 피6. 이제 피가 없어요. 근데 2명 남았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죠? 2명 위치 파악했고.
요동봇이 잡았어. 다시 간다. 요동봇 준비.
와, 뻔했다.
<laughs> 자, 찐 텐션 나왔습니다. <laughs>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 달려. 가서 찾아 친구.
도망가, 도망가! <laughs>
지원봇이 간다.
30초 남았습니다.
자, 레이나 걸렸죠? 자, 이번에는 <laughs> 피닉스 걸리고. <laughs> 다시 간다. <laughs> 레이나, 언제 올 거야? 뭐가 자꾸 와요. 어떡해.
아, 이겼다.
나이스.
아. <laughs>
이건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였는데. 아, 이걸 알아보려는데 그게 너무 늦었어요.
아.
아.
와, 너무 힘들다.
수비하고 너무 힘들다라고 하셨는데 공격은 진짜 진짜 더 힘들어요.
가서 찾아 친구.
자, 일단은 전진 나오는 거 파악하려고 지원봇 보냈고
잡았어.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해야지 그나마 승산이 있어요.
가서 찾아 친구. 날아라. 저기 누가 있다.
<laughs> 너무 들켜버렸는데? 침착하게 파악했고 사이트에 아무도 없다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가서 맛 좀 보여줘.
세 명도 문제 없어.
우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명 잡았다. 다시 간다.
와, 겨우 살아남았어요, 진짜로. 이거 어떡해! 뭐가 와요? 와! 근데 방금 솔직히 보였어. 쏠 수밖에 없었어, 저거는. <laughs> 나이스.
가서 찾아 친구. 잡았다. 날아라 기절봇. 기절봇 대상 확보. 펑.
과연 체크를 꼼꼼하게 다 하실 것인지.
누가 있어?
우와. 자, 이번에는 스무스하게 B 사이트를 뚫었어요.
설치 완료. 가서 찾아 친구. 기절봇 출동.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지원봇 파이팅! 다시 간다!
와, 이거 월 샷 맞으면 죽는 피인데? 계속 기절시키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는데?
이겼다.
과연?
아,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이겼네요. 버텼습니다.
처치 완료! 기절봇! 기절봇 대상 확보. 자, 날아가! 저기 누가 있어? 가서 찾아 친구! 지원봇 파이팅!
<laughs> 아니, 이거 걷는 소리 뭐야?
날아라 기절봇!
아, 진짜 B에 있으면 레전드다, 진짜.
가서 찾아 친구! 지원봇 파이팅!
오, 지원봇 이번에는 checking 제대로 하네.
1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쓸어버려 폭파봇! 기절봇!
아, 밟고 왔어.
아, GG.
아, 졌다. 아, 진짜 이기고 싶었는데.
empty님 너무 고생하셨고 진짜 잘하셨어요. 정말로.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려운 경기였고 인원수 차이가 진짜 힘들긴 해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